7, 80년대의 시인들에 대해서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7, 80년대 하면은 어쨌든 그 이전에 4.19가 있었고 4.19 60년대 참여문화와 7, 80년대 이렇게 쭉 이어지면서 그 연속 성상에서 많은 시인들이 나왔는데 70년대 하면 신경림, 김지하, 조태일, 정희성, 이시영 이런 시인들이 좀 등장을 했고 그 중에서도 저는 이제 신경림 시인이나 김지하 시인의 작품을 조금 요번에 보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는 지점이 있더라고요. 고은 시인, 박노해 시인을 빼놓을 수가 없잖아요. 김정환, 김남주, 고정희, 하종호, 백무산 이렇게 쭉 굵직한 시인들이 많이 나왔는데 먼저 70년대 김지하 시인 같은 경우는 그 문학적인 새로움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이 쓰신 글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새로움이 뭔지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 당시 오적이나 비어, 앵적가 이런 것들은 지금 봐도 굉장히 좀 새롭기도 하고 지금이랑 좀 뭐가 많이 달라졌을까 <laughs> 이렇게 비교도 하면서 다시 보니까 좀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선생님이 내리셨던 평가와 지금은 좀 달라진 지점이 있는지 좀 궁금해요.
네. 신경림 씨는 사실 1956년 등단이에요.
네.
그랬다가 이분이 한동안 글을 안 썼죠.
네.
발표 안 하다가 창비지면을 통해서 이제 시를 다시 썼는데, 그게 이제 우리가 지금 아는 신경림 선생의 그런 면모를 잘 보여준 뭐 눈길이라든가
네. 겨울밤, 네.
네, 겨울밤, 농무도 이제 그 무렵에 나왔고, 고은 시인의 경우에는 70년대 이렇게 크게 변하잖아요.
네.
말하자면 더 현실 참여적인 시인으로 나갔다가 그러다가 감옥살이를 하고, 사실 80년대 시단에서는 나는 지금도 80년대 우리 시의 최대의 수확은 고은의 작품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요. 요즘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laughs> 고은 선생에 대한 논의가 많지 않습니다만은, 이분은 이제 58년 등단인데 60년대, 70년대 쭉 활발하게 했고, 80년대, 뭐 90년대 굉장히 빛나는 업적을 쌓았다고 봅니다. 만인보 같은 작품은 1986년에 쓰기 시작해가지고 이게 2010년에 완결이 되는데, 그 경우에는 나는 80년대 그리고 90년대 초에 나온 그 만인보들이 참 마음에 들어요. 전체적으로 뭐 대작인 건 틀림이 없는데, 서사시 백두산 같은 거는 그 처음 나올 때 그 첫 앞대목에 굉장히 좀 인상적이었는데, 완결된 작품에 대해서는 나는 조금 미흡하다는 불만스러운 평가를 글로 쓰게 있습니다.
김지하 시인 하면 굉장히 장르, 여러 장르, 할 수 있는 모든 장르를 다 하신 것 같아요. 뭐 서정시, 서사시, 뭐 담시, 그다음에 대설, 모노드라마, 희곡, 뭐 엄청난 <laughs> 모든 걸 다 하신 것 같은데 나중에는 아니지만 그림이나 글씨도 이렇게 하고 이러셨는데 조동일 교수님이랑 20대부터 이렇게 연이 있잖아요.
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영향을 좀 많이 받았는데 뭐 조동일 교수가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그래요. 현대 서사시는 판소리의 현대화다, 이런 얘기를 듣고 김지하 시인이 좀 영향을 좀 많이 받고, 그리고 나중에 또 김지하 시인의 시도 보면은 조동일 교수님이 자기의 스승이다 뭐 이런 표현이 나와요. 그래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은데 선생님도 이제 작품 실제 비평하시면서 담시에 대해서 언급도 하셨고 또 대설남 같은 경우도 언급을 하셨는데 그때 얘기 좀 듣고 싶어요.
네. 김지하 시인이 정말 정말 다재다능한 시인이고 예술가이고 그랬다는 그 말씀은 딱 맞아요. 문학에서도 여러 장르를 다뤘지만은 연극은 조금 다르잖아요. 거기서 이제 마당극 이런 것도 선구적인 역할을 했죠.
네.
그 후에 우리 마당극, 마당굿의 발전에 아주 결정적인 계기를 만들어줬고요. 글씨와 그림 얘기도 하셨는데 글씨도 잘 썼잖아요.
네.
예. 전문적인 가수는 아니지만은 노래를 그렇게 잘했어요.
아, <laughs> 그래.
예. 그 친구의 가창력은 정말 대단했어요. 조동일 교수와의 관계는 뭐 잘은 몰라요. 김지하의 담시나 대설은 판소리의 현대화라는 측면이 강하죠.
네.
그래서 조 선생이 거기에 영향을 미쳤다면은 김 시인이 그걸 제대로 수용해서 잘 살린 경우라고 볼 수 있겠고, 물론 현대 서사시 일반이 다 판소리 현대화라고 보기는 어렵고 또 그럴 필요도 없죠.
그렇죠.
그리고 신경림 선생은 민요의 영향을 더 많이 받으신 분이고 본인이 또 민요 수집도 많이 하시고 이제 그런 분이고, 고은 선생의 서사시는 또 전혀 그건 또 성격이 다른 거고요.
네.
김지하 시인은 우선 이제 황토를 비롯한 그 서정시가 있고 오적, 뭐 비어 같은 담시, 그리고 대설남이라는 걸 뭐 그 완성은 못했지만은 여러 번이 나왔죠. 그리고 희곡, 뭐 시나리오, 모노드라마, 굉장히 다양한 실험을 하면서 훌륭한 작품 내놓기도 했고 또 그 개척자로서의 선구자로서의 영향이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그 후에 김지하 씨의 영향을 받은 사람이 가령 최희환 씨 같은 분은 이제 소위 춤으로 나갔죠. 그리고 민족 미학 연구 이런 쪽으로 나갔고, 임진택 명창은 판소리로 이제 본인이 직접 창작하기도 하고 부르기도 하고 뭐 하여간 그 미친 영향은 참 이루 말할 수 없고, 그 유명한 옥중에 쓴 양심선언 그런 거에서는 제3세계 운동, 또 제3세계의 문예에 대한 어떤 그 강령을 <laughs> 제시했다고 볼 수 있고, 글쎄 대설에 대해서 내가 이제 조금 다른 의견을 제시하기도 했지만은 전체적으로 봐서 굉장히 훌륭한 시인이고 선각자고 뭐 그런 평가는 지금이나 그때나 다를 바 없습니다.
네. 저는 이제 대설남을 보다가 그냥 <laughs> 중단했는데 약간은 긴장미가 조금 떨어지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 그래서 좀 더 나갔으면 어떻게 됐을까 그런 상상을 좀 하긴 했는데, 저는 오히려 김지하 시인의 초창기의 서정시, 그러니까 황토 나오기 이전에 첫 작품 발표한 게 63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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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63년인데 저녁 이야기라는 작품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대학신문에 발표한 용당리에서, 그때는 용당리에서 나의 죽음을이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했는데, 그 시를 다시 보니까 노동시편, 그러니까 노동자 얘기를 해요.
예, 예,
거기에 부두에서 죽은 노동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용당리에서 김지하. 용당리에서의 나의 죽음은 출렁이는 가래에 묻어올까? 묻어오는 소금기 바람 속을 돌 속에서 흐느적거리고 부두에서 노동자가 한 사람 죽어있다. 그러나 나의 죽음은 어디에? 무슨 일일까? 신문지 속을 바람이 기어가고 포레포레마다 반짝이는 내 죽음의 흉흉한 남쪽의 손금들 수군거리고 해가 침몰하는 가래의 바다 저 끝에서 단 한 번 짤막한 기침소리 단 한 번. 그러나 용당리에서의 나의 죽음은 침묵의 손수건에 묻어올까? 난파와 기나긴 노동의 부두에서 가만히 속에 노동자가 한 사람 죽어있다. 그런데 무슨 일일까? 작은 손이 들리고 물 위에서 작고 흰 손이 자꾸만 나를 부르고.
그러고 나서도 제가 작품을 몇 개를 보니까 황토에서는 서정시가 빛나는 것들이 좀 보이더라고요. 김지하 시인 하면 뭐 타는 목마름으로를 비롯한 그런 류의 시들을 좀 많이 사람들이 알고 또 노래로도 부르고, 그리고 많이 이제 계속 거의 몸에 지니다시피 그렇게 시를 많이 사람들이 좋아했었는데, 저는 오히려 그 비라는 시가 굉장히 뭐랄까 서정시로서도 그렇지만 굉장히 미학적이고 정말 모던한 느낌을 좀 받았어요.
예, 예.
초기 시 보니까 그런 시들이 좀 많아서 좀 요번에 좀 재미있었고, 그 다음에 또 타는 목마름에서도 보니까 노동시편들이 몇 번 있어요. 지옥 1, 지옥 2, 지옥 3 이것도 있고, 상정리 일기 여기에서도 노동시편들이 나오는 걸 보면서 아, 나중에 박노해 시인이 좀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음,
물론 김지하 시인은 지식인의 시선으로 그렇게 썼겠지만, 그래서 그런 시편들도 나중에 이렇게 비교해서 보면 재밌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고, 또 한 가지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그것도 좀 궁금했어요.
음, 음,
이제 김지하 시인이 초창기에 이제 등단하기 전에 발표는 이제 지면에서 했지만 정식으로 등단을 하기 전에 조동일 교수가 시 6편을 들고 선생님한테 전달을 했대요. 그래서 신인 투고작 형식으로 이렇게 전달했는데 그게 이제 김수영 시인이한테 전달이 됐나 봐요. 또 그래서 김수영 시인이 이거는 게재 불가다. 이거는 시가 아니다. <laughs> 뭐 그런 비슷한 얘기를 했다는 거를 제가 어디 책에서 봤어요. 그래서
그, 뭐 여러 가지 버전이 나와 있어요.
네.
근데 지금 이 시인이 보신 그 딱히 그 버전이 어느 책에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좀 사실과 소문이 뒤섞여 있습니다.
네.
조동일 시인이 김지하 씨 등단 전에 그 시를 가져온 건 사실이에요. 그 창작과 비평 아주 초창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때만 해도 시를 안 실었어요.
음,
내가 시에 대한 안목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그러나 이제 제일 가까이 모시던 선배가 김수영 시인이고, 그래서 김지하 시인의 시가 들어왔을 때에 김수영 시인께 보여드린 것도 사실이에요.
음.
근데 지금 내 기억으로는 6편을 딱 골라온 게 아니고 대학 노트로 한 권을 가져왔어요.
아,
거기에 제일 앞에 있던 시가 60년 고개 아니었나? 시가 많았고 내가 보기에는 괜찮은 <laughs> 시들이었어. 그래서 이제 김수영 시인 보고 한번 보시라고. 그게 이제 우리는 시를 안 실던 참이니까 지금처럼 뭐 투고를 환영합니다 이런 광고를 내보낼 때도 아니고 시에 대해서. 그래서 좀 부담을 느껴서 이제 김수영 시인한테 보여드렸는데, 이게 무슨 인민군 군가 같아서 게재불가다 이게 아니고요.
음,
내가 나중에 더 알게 된 거지만은 김수영 시인이 그런 그 토속적인 정서의 서정시를 굉장히 싫어하셨어요. 본인이 거기서 또 그런 서정시에서 탈피하려고 한참 애쓰시던 그 시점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뭐 게재불가 이렇게 또 그분이 무슨 게재불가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아니고 약간 심드렁하게 대답하셨어요. 그래서 내가 그걸 쥐고 있었더니 조동일 교수가 안 실을 거면 돌려달라. 그래서 문리대 구내 다방이 있었는데 그걸 돌려줬어요. 근데 이제 그게 나의 안목이나 자신감의 부족이 하나 있고, 또 하나는 김지하 씨의 그 황토나 이런 초계시가 그 토속적인 정서에 바탕을 두고 있는데, 가령 미당의 시하고 비교하면은 굉장히 그 민중적인 저항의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잖아요.
네.
그리고 그런 식의 그 토착적인 정서에 입각한 민중의 저항 같은 거는 사실은 우리 역사로 보면 동학에까지 올라가는 그런 상당히 소중한 것인데, 그런 데 대한 인식이 내가 없었어요, 그 시점에.
네.
그래서 이럴까 말까 하다가 하는데 김수영 시인도 별로 <laughs> 이렇게 적극성을 안 보이시고, 그래서 돌려준 거죠.
김지하 시인 하면 불편한 시선들이 있잖아요.
네.
저도 김지하 시인 때문에 좀 힘들었었고, 얼마 전에 이제 돌아가시고 나니까 조금 다시 다른 것들을 좀 찾아보게 되긴 되더라고요. 그래서 85년인가 이렇게 다라니라는 장시 발표에서 또 불교 타락성을 고발한 <laughs> 시로 해서 불교계로부터 엄청난 그런 일이 좀 있었고, 그 뒤에 저기 조선일보에 죽음의 굿판을 걷어치워라 이것과 박근혜 지지선언, 이 두 개 때문에 엄청나게 사람들이 힘들어했고 상처를 많이 받았잖아요.
예, 예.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얘기를 좀 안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예. 다라니 경우는 조금 달라요. 다라니는 오히려 대설남에서 독자가 느끼는 어떤 불편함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너무 뭐 마구짓거린다든가. 이제 그것을 부처님까지 건드리는 식으로 나가니까 그때 스님들이 창작과 비평사에 막 찾아오고 뭐 난리 쳤었어요. 그리고 김지하 씨 집에까지 뭐 쳐들어간다 이런 얘기도 있었고, 아시지만은 이 스님들 중에서 정말 참 온화하고 거룩한 <laughs> 분들도 많지만은 폭력배들이 많잖아요, 또 종단에.
네.
그래서 그런 분들이 찾아가면 어떡하나 그래가지고 그때는 원주의 가톨릭 청년들이 김지하 집을 지키고 뭐 그런 일까지 있었어요. 그것하고 그 후에 91년이죠. 그 죽음의 굿판을.
네.
그거는 이설야 선생도 지적을 했듯이 원 김지하 시인이 그 제목을 다는 건 아니고 조선일보가 또 제목을 <laughs> 달아가지고 더 자극적으로 만들었는데, 그러나 또 어쨌든 김지하 시인이 그때 뭐 서강대학의 박홍 신부라든가 이런 분들하고 이제 같은 편에서 얘기했으니까 그래도 김 시인을 운동권의 선배로 믿고 따르던 후배들한테 굉장한 상처를 준 건 사실이죠.
네. 네, 좀 자극적인 제목을 붙여서. 네. 네.
그리고 이제 박근혜 지지선언인데 그 사이에 이 시는 그걸 안 보셨는지 모르지만은 나를 지목해서 굉장히 뭐 참 신랄하게 깐 글이 조선일보 있었죠.
네, 맞아요. 네.
조선일보 나왔어요. 깡통 좌판이 뭐 온갖 소리를 다 했어. 근데 나는 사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상처를 안 받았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이제 김 시인이 작고하고 나니까 김 시인을 좋아하는 후배들 가운데서 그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실 김 시인이 정신적으로 상당히 시달려가지고 입원도 많이 하고 이제 그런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네.
그 기간이 꽤 길었죠. 그래서 나는 김 시인의 그런 상황에서 이런 글이 나왔는데, 그런 분 찾아가서 이런 걸 쓰게 만든 그 신문사가 진짜 나쁜 놈들이다 이렇게 생각해서 신문사에 대해서 분개를 했지, 뭐 김 시인에 대해서 특별히 원망하는 마음은 없었지만은, 그것도 이제 김지하 시인이 여러 사람에게 상처를 준 이제 하나의 예가 될 수가 있고, 특히 이제 박근혜 지지 선언도 그것도 뭐 어떤 사람은 이제 변명을 해요. 그냥 박근혜가 느닷없이 찾아와가지고 사진 찍고 그랬다 그러는데, 뭐 그랬을 것 같지는 않고요. 다 어느 정도 교감이 있어서 된 걸 거고. 그런데 이제 그 문제는 그건 김지하 시인이 그 전에 이루는 업적하고는 나는 차원이 다른 이야기라고 봐요. 그래서 그 후에 김지하 시인이 취한 태도까지도, 가령 죽음의 굿판을 걷어치워라 하고 한 글까지도 무슨 생명사상의 뭐 표현이었다 이렇게 미화하는 거는 나는 동의할 수 없지만은, 하여간 그 전에 이루어놓은 그 참 빛나는 업적, 그게 변함이 없다고 봅니다.
조선일보 죽음의 굿판 원래 제목은 젊은 벗들 역사에서 무엇을 배우는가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뒤에 이제 요즘에 이제 김지하 시인이 작고하고 나서 이제 그 여러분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기고하는 글들을 좀 보다 보니까 김영수 시인이 쓴 글을 제가 봤는데, 사실 또 2001년에 5월 4일에 박정희 기념관 만드는 거를 반대하는 1인 시위를 하고 나서 작가회 사무실로 와서 후배들한테 사죄를 했다고 해요. <laughs> 그 얘기를 쓰셨어요, 얼마 전에. 그래서 저도 그거 보고 좀 놀랬고, 그 다음에 2001년에 실천문학에 또 여름호에 그 죽음의 굿판 발언에 대해서 10년 만에 유감을 표현하는 또 글을 이렇게 썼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제 사람들이 그거는 잘 모르기도 하고 알더라도 듣고 싶지 않은 거죠. 상처가 너무 크니까.
그런 것도 있고, 김 시인이 그 후에는 사실 좀 일관성이 없었으니까 사과를 하고도 또 이제 남에게 상처 주는 일이 있었고, 또 남의 상처를 주고 나서 다시 또 자기가 후회도 하고, 한때는 작가의 후배들이 김지하 시인을 다음 이사장으로 모시려는 움직임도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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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추대하려는 움직임. 나는 그때 반대했는데 뭐 다른 이유보다도 저 사람은 조직인이 아니다. 조직 생활을 할 사람이 아니니까 괜히 뭐 그럴 필요 없다 하고 이제 그랬던 일이 있죠.
네. 어쨌든 그 박근혜 지지 선언하고도 또 흰 그늘이라는 마지막 시집인데 거기서도 바보 일이라는 시에 또 후회하는 시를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좀 재밌었어요. 그리고 이거를 제가 최근에 알아서 어쨌든 저도 김지하 시인이 돌아가신 다음에 이런 글들을 찾아 읽다 보면서 좀 뭔가 김지하 시인에 대한 공과에 대해서는 약간 객관적이고 좀 약간 좀 다양한 평가가 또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네.
네. 예, 예. 그렇죠. 종합적인 평가가 필요하고, 또 우리가 이제 살아있는 동안에는 그가 이제 누구한테 아주 상처 주는 그런 주장을 했을 때, 아, 저 사람이 약간 정신적으로 쇠약해 있다, 이런 말 하면은 그건 더 욕이 되잖아요. 심한 욕이 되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자꾸 했으니까 지금은 그를 따르던 사람들 가운데에서도 사실 그러한 역사가 있다. 그래서 그걸 감안해서 종합적인 평가를 해야 된다 하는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종합적인 평가가 이루어져야 하고요. 아까 이제 예술가로서 여러 문물을 했지만은 김지하가 우리의 그 사상적인 자원을 재발견하고 개척하는데도 굉장히 공로가 많습니다.
네. 네.
동학도 그렇고 증산도도 김지하의 그 해석이 꼭 <laughs> 옳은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증산의 후천 개벽 사상에 대해서도 관심을 환기하고 그런 그 공로가 크죠.
<laughs> 네.
나는 이제 개인적으로 솔직히 말하면 김지하가 그런 작업을 통해서 어떤 독자적인 사상을 구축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그러나 여기저기서 그런 걸 이제 캐내가지고 후배들에게 엄청난 자극을 주고 우리의 예술뿐 아니라 사상적인 탐구에도 큰 도움을 준 건 사실이죠.
네. 어쨌든 김지하 시인에 대해서 불편한 얘기들을 조금 했으니까 이번에는 그래도 조금은 다른 방향에서 한 번 더 질문을 드리면, 또 제3세계 노벨상이라는 아시아 아프리카 작가에 수여하는 로터스상부터 시작해서 한국인 최초로 1975년에 노벨문학상이랑 노벨평화상 후보까지 오르기도 하고, 또 82년 1년에는 세계 시인대회가 수여하는 위대한 신인상 이런 것들을 받았는데, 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어디 인터뷰하는 것 좀 들어봤는데 K 문화의 그 바탕에는 K 문학이 있다 <laughs> 그랬는데, 김지하 시인이 어쨌든 이런 세계적인 상을 수상하고 또 후보까지 오르고 이러면서 약간 K 문학의 가능성을 미리 이렇게 <laughs> 보여준 건 아닌가 뭐 그런 생각까지도 좀 한번 해봤는데요.
네. 네. 네.
지금 소위 K문학이라는 우리가 용어를 쓰고 우리 문학의 세계 진출을 얘기할 때 김지하도 중요한 한 사람으로 당연히 꼽아야죠. 그러나 그걸 뭐 꼭 김지하가 로터스상을 샀기 때문에, 로터스상이라는 게 아시아 아프리카 작가회에서 주는 상인데 뭐 그 의미 있는 상이지만은 자기들 말처럼 무슨 제3세계 노벨문학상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그리고 노벨상 후보라는 거는 그때 김지하 구명운동이 벌어질 때니까 후보는 아무나 추천하면 <laughs> 되는 거 아닐까요? 그런 걸 우리가 너무 과장해서 평가할 필요는 없고, 나는 오늘 우리 한국 문학이 굉장히 활기가 있고 지금 무슨 뭐 K-팝이니 K-드라마니 이런 거에 바탕에 K-문학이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데, 김지하가 거기에 크게 공헌한 사람인 것만은 틀림없죠.